대낙 요금이 500원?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.com, 사고 발생 시 100% 현금 보상. 지금 주소창에 대낙방.com 검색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일단은 10 한 5조 근처니까 요걸로 한번 짜보겠습니다. 어차피 프라테시 설명 있으니까 비싼 건 못 쓰니까 좀 약간 가성비 위주로 한번 챙겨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요즘에 뭐 4123 많이 하는데 오늘은 4231 한번 해볼게요. 오, 이런 거 괜찮겠다. 요거 윙에 쓸까? 크바라? 흐비차 윙에 쓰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하네. 1조 정도면. 해리케인은 5조라 좀 빡셀 것 같은데. 그리즈마밖에 없는데요? 금액대가? 공리에다가 케인 쓰고 싶긴 한데 케인 넣어볼까? 절대 안 되겠죠 이거 여러분들 이거? 이렇게 하면? 아까 여기 크바라 좋아 보이던데. 반대 윙에 쓸만한 거 있을까요 여러분들? 반대 윙에? 아 근데 뎀벨레는 진짜 이게 문제다 맨날. 아니 뎀벨레 솔직히 좀 중거리 좀 좋게 줘라. 얘는 뭐 맨날 중거리가 안 좋냐 어떡해. 야씨. 루크만 좋다고요? 오, 뭐야 크로스 높네? 오 뭐야 왜 이렇게 빨라? 오? 오 스탯이 맛있긴 하네? 로드리도 못 써보겠네? 벨링엄 절대 못 써. 그러니까 쓸게 차라놀루도 무조건 써야겠네? 차라놀루랑 자카 써야겠는데요 유카 이거? 와 슈퍼 139 존나 세다. 윙 되지? 오, 크로스가 146인데? 뭐야? 왜 이렇게 높음? 그러네. 골결이 장난 심하긴 하네. 근데 자카보다 그냥 키미가 나을 듯? 키미 은카에다 그냥 여기에 차라놀루 은카 쓴 게 맞는 것 같은데? 이러면 지리인데요? 올양발인데요 지금까지? 센터백이 디아스 4천억. 그러네. 마르키우스 하나 쓸 바에는 디아스가 낫겠네? 디아스랑 마르키우스 쓸까 그냥 조합을? 아, 그바르디올을 센터백에 괜찮겠는데요? 마르키우스보다 그바르디올 써볼까? 마르키우스 많이 써봤으니까 옛날에. 그래, 센백 가보자 한번. 현실적으로 하자. 오케이, 나이스. 이걸로 가. 오늘은 요 전술로 게임 할 거고, 일단 토티 단일 한번 뭐 핫한 선수도 있지만 핫한 선수 이외에 좀 약간 가성비가 좋을 만한 선수들도 한번 샀으니까 영상 보시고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. 이번에 파리 가서 좀 써봐야지. 근데 이걸 만약에 파리를 쓴다면 이제 윙에 쓰면 될 것 같긴 하네. 그리고 볼란치는 둘 다 양발로 넣어 한번 조져보고, 센터백에도 뭐 그바르디올이 뭐 체감이 안 좋다는데 뭐 센백에 쓰면 상관없으니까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한번.
당황스러운데? 오호호, 빠르긴 하네.
Your silhouette's amazing, but your brain is a maze too. I know the arguing just augments everything going both ways, but baby, I can see it on your face.
예? 아니, 그리즈만 예감 있지 않나요? 방금 이상하지 않았어? 뭐 크발 알아서 뛰었네? 이런 거는 뭐 해주겠지, 그리즈만이? 그렇지. 오, 근데 크바라 방금 저 뭐야, 자동 움직임. 되겠죠, 이건? 와, 늦었어. 그리즈만 let's go! 근데 이거는 뭐, 이건 저도 넣어요, 여러분들 방금. 에.
지랄.
설마. 아, 지랄! 아니, 나 위로 S 했는데. 아니, <laughs> 나 S를 위로 눌렀어. 왜 골대로 해, 갑자기? 이런 뭐 개같은 게임 봤나? 수고하셨습니다, 상대분. 거기 안 줄 거예요. 위에 줄 겁니다. 자, 오늘 끌어놓고 해리케인 주고 찍고. 그렇지. 그래, 내가 할 때 케인 이거지. 와, 그바르디올. 오, 색깔 봐라, 야무졌다. 한 골 못 넣었네, 씨. 오케이, 이걸 비비네? 그럼 넣어야지, 뭐. 아, 오른발을 차네, 또 진짜 이거. 고쳐주세요, 이거. 아. 해줘. 리즈만 해줘! 아니, 왜 저 아래를 못 잡아, 얘. 힘이. 다행이다. 골결까지 들어가네. 오, Yes. 오, yes. 좋아, 그바르디올. 아주 좋아, 그바르디올 지금.
와, 나 근데 방금도 케인 준 건데, 와. 다행이다, 와, 씨. 아니, 그바르디로 존나 좋은데, 뭐야, 이거. 담이다, 아까부터 그냥. 그렇지, 가자. 자, 케인! 그렇지! 근데 그리즈만 뭔가 톱보다 윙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크로스 좋아서. 또 마음이 이기고 싶지만, 상대방이 빌드업 너무 오랫동안 해서 어려워. 와우! 해주는구나, 그리즈만! 아, 제발. 버텨. 안 돼요? 또 파울. 그렇지. 톡! 고쳐라, 고쳐, 디로스정! 아. 예? 케인 가능? 비에라인데? 와. 그냥 비에라 너무 들어버리네. 와, 씨. 와! 뭐야, 이렇게 케인. 와. 방금 좀 기가 막힌다. 솔직히 막힌데, 이거는 그냥. 오씨. 포든? 아니, 누구? 키미, let's go! 왔다, 짜라놀로. 그렇지. 일단 그리즈마 같은 경우는 물론 일단 톱에 썼지만 톱에는 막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. 그냥 해줄 건 해주는데 그냥 어차피 크로스랑 커브 좋으니까 또 양발이기도 하고 윙에 쓰는 게 낫지 않을까? 아까 뭐 누가 공미도 물어봤는데 사실 이게 몸싸움이 되게 약해. 쓰면서 느꼈는데 그냥 톱공미는 그냥 딱히 비추천. 투톱에도 딱히 안 쓸 것 같고 윙에 쓰면 좋을 텐데 그냥. 그 다음에 케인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항상 알고 있는 그 케인, 이게 몸무게가 좀 낮게 나온 것 같은데 해리케인이 원래 한 88인가 89kg 아닌가요? 사실 그 정도 뭐 3kg 차이로 막 드리블 체감이 좋아졌다는 아니지만 그냥 뭐 쓸만한 정도. 포드는 뭐 그냥 무난무난. 얘가 물건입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캠이 어차피 파리 받으니까 파리 받으면 그냥 PSG 윙 쓰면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이거 무조건 1tier일 거예요. 일단 저는 뭐 수동 침투를 많이 쓰지만 수동 침투 안 쓰는 사람들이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침투 너무 너무 잘해주고 움직임 좋고, 그리고 차라놀로는 그냥 뭐 슈팅은 뭐 워낙 좋은 거 아니까. 근데 생각보다 차라놀로 그렇게 막 좋은지 모르겠는데 그냥 가성비로 쓰기에는 좋을 것 같은데. 키미 좋았어요. 키미 좀 게임 내에서 하는 역할이 많았어. 뭐 수비, 뭐 공격. 수비에서 오히려 키미가 돋보였고, 특히 패스 같은 부분, 스루 패스 할 때. 그 다음에 그바르디올도 센터백에 굉장히 굉장히 좋아요. 뭐 사람들이 다 이제 볼란치에 테스트했다는데 볼란치는 뭐 체감이 안 좋아서 안 썼다 하더만 사실 이 민베일 때 좀 불안했거든? 130 근처 안 가서 그냥. 근데 뭐 발 뻗는 거나 수비 자리 잡는 위치나 디아스보다 좋았어요. 키 작은 거? 딱히 공중볼에서 먹은 건 사실 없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? 아 근데 그바르디올 만약에 쓴다면 난 추천할 것 같긴 한데, 일단 토티 써본 결과 히트는 이제 저 크바라첼리아, 그 다음에 그바르디올 두 개가 가장 좋았고, 그 다음에 케인, 키미 정도? 선수 살 때 참고하시고, 또 시세가 요즘에 개 박살이 나고 있으니까 떨어질 때 잘 죽기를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